나는 유일하게 보는 게 드라마밖에 없어.
유튜브도 좀 보세요. 요새 유튜브가 대세인데 선생님도 나름 유튜버인데
어, 뭐, 뭐, 내, 내 영상도 내가 안 보는데 뭐 동백 걸 보겠니? 이 친구는 이름값 하겠다. 이름값 하겠다는 게 뭐냐면 사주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. 이 친구 자체가. 근데 참 웃긴 게 이 친구는 사주에 역마가 있어.
음,
역마살이 많아. 그래서 이 친구는 많이 돌아다닐 거야.
어떻게 이분의 결혼 운이나 이런 거는 배우자 복이나
나쁘지 않아.
음.
나쁘지 않아. 이 친구는 결혼해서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거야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인물 신점 진행하겠습니다.
음.
남자분 성함 곽준빈.
남자? 어. 곽준빈이라고?
네, 현푼 곽씨. 곽, 곽.
그니까 곽씨, 곽, 곽.
네.
어. 근데 남자치고는 이름이 이쁘다. 준빈이라는 이름 자체가. 근데 빈자 들어가는 이름들이 <laughs> 다 잘생긴 것 같아. 이 친구 잘생겼냐? 우리 그잖아. 현빈, 원빈 다 잘생겼잖아.
이분이요?
어.
이분 곰돌곰돌하게 생겼어요.
그럼 잘생긴 건 아니다는 얘기네, 결론은. 그냥 동글동글하게 생겼다는 얘기네. 근데 이름이 참 이쁘다. 근데 이 친구는 이름값 하겠다. 이름값 하겠다는 게 뭐냐면 사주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. 이 친구 자체가. 근데 참 웃긴 게 이 친구는 사주에 역마가 있어.
음.
역마살이 많아. 그래서 이 친구는 많이 돌아다닐 거야. 그리고 이 친구는 많이 돌아다니면서 벌어먹고 살아야 돼. 팔자 땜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. 그만큼 역마살이 세. 옛날로 따, 태어났잖아. 이 친구는 활량이야. 옛날로 따지면 활량의 삶을 산다고. 그냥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정처 없이 내가 가고 싶은 데 가고 자고 싶은 자고 먹고 싶은 먹고 이런 사주란 말이야. 근데 이름값을 하겠다 그랬잖아. 그거는 그나마 이 친구가 활량이지만은 옛날처럼 뭐 풍, 풍요 속에 사는 게 아니라 이 친구는 일을 하는데도 내가 돌아다니면서 먹고 살 수밖에 없어. 그래서 이 친구는 참 사주가 나쁘진 않거든. 근데 딱 이 친구가 하나는 있어. 이 가슴에 상처를 안고 산다 그래. 가슴에 상처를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렸을 때 뭐 진짜 내가 사람으로 놀랬는지, 사람한테 뭐 뒤통수를 맞았는지, 예를 들어 뭐 왜 우리가 왜 학, 중고등학교 때 친구들한테 괴롭힘 당하고 막 이런 거 있, 있어?
오, 있어요. 네.
그러니까 이 친구는 막 이 친구한테 상처를 받은 게 있단 말이다. 근데 그 하나의 그거를 내가 풀어가는 게 위해서 내가 그거를 그냥 상처받은 걸 치유하기 위해서 이 친구는 이 역마라는 놈을 습득을 더 빨리 했을 거야.
음,
그러면서 돌아다니면서 내가 내 신세한탄도 하고 하늘 보고 울고 이런 건 있어. 그러니까 초년에 고생은 했을지 몰라도 이 친구는 지금 스물, 스물여덟, 스물여덟 넘어오면, 스물여덟이 넘어오면서 이 친구는 자리를 잡기 시작했어. 그런 운이야.
음, 네.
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은 어, 또래에 비해서는, 또래, 이 친구 또래에 비해서는 이 친구는 지금 안정이 돼 있을 거야. 왜 스물여덟부터 운이 풀렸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 이 시간에 이 친구는 많은 거를 이뤄놨을 거야.
음,
많은 걸 이뤄놨을 거야. 그래서 나는 이 친구가 이 어렸을 때 이 상처받은 거, 이 극복하는 방법이 이 친구한테는 되게 보탬이 됐다고 봐.
음.
보탬이 된 걸로.
이분이 부산 출신인데요.
어, 어,
어렸을 때 가난과 외모 때문에 학교 폭력을 좀 당했었던 암울한 그런 과거가 있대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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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나 현재는 이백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갖고 있는 종합 유튜버, 종합 채널의 유튜버예요.
어. 유튜버야?
네.
근데 이 친구 스물여덟부터 많이 좋아졌어.
음. 네. 그래서 지금 유튜버지만 이제는 방송까지 나오는 그렇게 아직 구십이 년생이면 나이가 어리잖아요.
어, 어. 그치, 서른네 살인데 내가 그냥 또래에 비해서는 많이 안정이 돼 있을 거라 그러잖아.
음, 음,
근데 이 친구는 그만큼 고생을, 뭐 유튜버든 뭐든 고생을 많이 했을 거야.
음,
고생을 하면서 이 친구는 진짜 내가 나만의 공간에서 이 친구는 그게 빛을 발했다고 봐야지.
음. 역마가 있다고 하셨는데 처음 유튜브 시작도 여행으로 시작된 거예요.
어, 어. 사주에 역마가 있어.
어. 그러니까 이제 그 캐릭터를 찾아가면서 됐는데 이제 결혼한다고 합니다.
어, 어, 어,
이천이십육 년 오월에 결혼 예정이었는데 혼전 임신으로 빨리 결혼을 하게 됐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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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한, 축하할 일이다, 야.
네, 바로 다음 달에 결혼 예정이어갖고 어떻게 이분의 결혼 운이나 이런 거는 배우자 복이나
어, 어, 어. 나쁘지 않아.
음,
나쁘지 않아. 이 친구는 결혼해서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거야. 일과 가정.
음,
이 두 마리를 다 잡을 거야.
네,
그리고 이 어렸을 때 상처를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 사람에 대한 이 배려감이 있어.
음,
있어, 이 친구. 그래서 지금도 뭐 유튜버라고 하지만은 이 친구는 사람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을 거야. 아, 인성 좋다, 애 괜찮다, 애 착하다, 성실하다. 이런 게 이 친구는 어렸을 때 그 트라우마를 잘 극복한 친구로 보여.
음.
근데 사주에 초년이 고생이거든.
음.
초년에는 고생이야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뭐 초년에 뭐, 뭐 가난과 뭐 외모 때문에 뭐 괴롭힘을 당했다며.
외모.
근데 괴롭히는 것들이 진짜 인성적으로 쓰레기인 것들이지. 뭐 외모하고 가난한 게 뭐 참 내 잘못도 아닌데 그걸 흠잡았고 하는 것들이 미친 것들이지. 근데 이 친구는 그거를 진짜 너무 잘 극복했어.
음.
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이 여행 뭐 처음에 유튜버를 하는 게 여행 컨셉, 컨셉, 뭐 컨셉이었다며. 근데 이 친구는 그거를 이 트라우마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, 찾은 방법이 여행이었을 거야.
음.
그러니까 이 친구는 내 사주에 맞게끔 컨셉도 잘 잡았고 시기도 잘 탄 걸로 보여.
네. 이백만 명이면 정말 대단한 거예요.
그치.
음. 곽준빈 씨라고 곰돌곰돌하게 생겼죠?
나는 근데 이 친구 채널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
어, 봐보세요. 재밌습니다. 그리고 방송도 또 많이 해요.
어, 어, 어.
전현무계획이라는 곳에서도 많이 나오고 전현무 씨랑 같이 나오는 거.
나 그거 안 봐. 안 봐.
음.
나는 유일하게 보는 게 드라마밖에 없어.
유튜브를 좀 보세요. 요새 유튜브가 대세인데 선생님도 나름 유튜버인데
어, 뭐, 뭐, 내, 내 영상도 내가 안 보는데, 뭐, 동네 걸 보겠니?
네, 여튼 어린 나이에 성공했죠.
어, 어.
힘들었었는데.
근데 잘 될 거야. 그리고 두 가지를 다 잡을 거야. 일과 가정을 이 친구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거야.
음, 네네. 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볼게요.
아.